자, 오늘 경주에서 시작된 한국경제노동연구원의 포럼이 경주 모드호텔에서 코로나19 극복 경영과 생명 존중이라는 주제로 포럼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금 경상북도 사회적 기업에서 지역 특산물을 가지고 좀 홍보 차원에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지금 경상북도 경주에서 지금 생산되는 경상북도 특산물은 온라인 판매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판매는 경상북도 사회적 기업 종합상사 협동조합에서 직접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고 전국으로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054-716-1131입니다. 택배는 주문한 날로부터 평일날 같은 경우 3일에서 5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또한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만 명절 때는 택배가 조금 더 늦을 수 있는 걸 감안하시고 우리 경상북도 특산물에 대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또 여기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좀 어떻습니까? 우리 한마디 해주시죠.
아, 예, 예. 요 경주빵 아주 맛있어가지고
세 개면 얼마죠?
예, 예.
요번에 이렇게 샀습니다.
예?
앞으로 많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42,000원.
홍보돼서 우리나라 많은 분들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네. 한 세라 이거 하나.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지금 우리 선생님은 어떤 부분을 구매하셨습니까?
보리빵. 그럼 된가?
아, 보리빵.
네, 5만 원이.
<laughs> 예, 이렇게 관심이 이렇게 많아요. 뭐 어떻습니까? 맛을 보고.
예? 아니, 맛있을 것 같아서 샀더니.
예, 예, 예. <laughs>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경상북도 특산물에 대한 많은 관심과 애정을 쏟아주시고 계시는데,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도 온라인, 조금 아까 안내해 드렸듯이 온라인 주문 잊지 마시고 경상북도 특산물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전화번호를 알려드리면 경상북도 사회기업 종합상사 협동조합입니다. 이쪽으로 온라인 주문을 하시면 되시고요. 전화번호는 054-716-1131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오늘 참여하신 부분의 소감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로 인해서 저희 경상북도 사회적 기업 제품을 많이 널리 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경상북도 특산물 그리고 사회적 기업에서 많은 한두 가지의 상품이 아니고 여러 가지의 상품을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상북도 경주시, 또 여기는 좀 경주니까 경주시에서 생산되는 유기농 상품들이 많이 가정과 기업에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관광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예.